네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절단이 가능한 테이프 크리너라는 발명품을 발표하게 된 창원과학고등학교 2학년 박연주입니다. 혹시 평소에 테이프 크리너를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테이프 크리너의 테이프 부분을 보면 절취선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절취선이 맞지 않게 뜯겨지는 경우가 많고 오염물질이라던가 이렇게 머리카락 등에 잘 엉키는 물질이 붙으면 이렇게 떼어내려고 해도 이 엉키는 물질이 걸려서 잘 떼어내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떼어낸다고 해도 또 다시 한 번 더 붙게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발생하고, 이렇게 떼어내다 보면 손에 이물질이라던가 접착 성분이 더 많이 묻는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. 저는 이러한 불편함과 또 비위생적인 면들을 이 파라필름 절단기를 활용하여 이제 접목시켜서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. 이 파라필름 절단기는 이제 보통 실험실에서 쓰는 건데, 이 손 움직임 한 번으로 이렇게 파라필름이 앞에 나와 있으면 손 움직임 한 번으로 이렇게 쉽게 잘라낼 수 있는 것입니다. 저는 이러한 손의 움직임 한 번으로 쉽게 잘라낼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이 파라필름 절단기를 테이프 클리너에 접목시키고자 하여서 이 발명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 발명품을 보시면 이 절단기 부분과 여기 레일이 있습니다. 이 절단기 부분에는 이제 이 칼날 안쪽에 칼날과 그리고 이 안쪽 용수철 그리고 칼날과 이어져 있는 이 기둥이 있습니다. 또한 이거는 이제 테이프 클리너의 경우에서는 일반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일반 가정에서는 이제 어린 애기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연결 부분을 원래 제가 설계한 대로 하면 이 연결 부분 앞에도 이렇게 플라스틱이 막고 있고 또한 이 간격이 매우 좁게 설계를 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 발명품은 약간 좀 다른 형태인데요. 원래 제 설계는 이제 이 칼날도 매우 얇게 튀어나와 있도록 하고, 그리고 이 손으로 손가락을 넣지 못하게 하여 안전성을 높이게 하는 발명품입니다. 제 발명품은. 또한 이 레일을 보시면 이 기둥 옆부분을 보면 레일이 있는데, 이 레일은 이제 이걸 이제 움직일 때 더욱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레일을 설치하였습니다. 레일을 설치하면 이제 한번 누르고 옆으로 이제 밀고 하는 손의 한 번 움직임으로 쉽게 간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
저는 이러한 장점을 이제 접목시켜서 발명품을 제작하였고, 이렇게 사용을 하면 이제 머리카락 등에 잘 엉키는 물질들이 있어도 그 물질을 칼날이 잘라줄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이런 형태로 랩이나 테이프 등의 다른 제품에도 이런 제품을 접목을 시킬 수가 있어서 더욱 활용성이 더 높습니다. 저는 이 제품으로 가정에서 테이프 클리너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